안녕하세요. 미즈노 골프 어패럴 소속 이현지 프로입니다. 이 클럽은 드라이버, 유틸리티, 아이언, 웨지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. 가장 먼저 이 드라이버는 파4, 파5에서 가장 멀리, 가장 처음에 치는 클럽입니다. 네, 그리고 이 웨지인데요. 이 샌드 웨지는 50m 이내에서 짧은 거리를 남겨놨을 때 사용하는 클럽입니다. 그리고 우리가 가장 처음 입문을 할 때 쓰는 클럽이죠. 이 7번 아이언은 드라이버와 웨지 사이에 가장 중앙에 있기 때문에 저희가 가장 처음 입문을 할 때 시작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네, 이 유틸리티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데 이 롱아이언을 대신해서 이 롱아이언이 굉장히 어렵잖아요. 롱아이언을 치기 쉽게 만든 클럽입니다. 여러분들 집에 있는 클럽은 어떻게 정리하고 계시나요? 저 같은 경우에는 맨 윗칸에는 드라이버와 유틸리티 우드, 그리고 중간 칸에는 이 아이언 피칭부터 5번 아이언까지 있고요. 가장 아래 칸에는 퍼터와 웨지를 이렇게 넣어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 네, 제가 이렇게 추천하는 이유는 이 드라이버와 유틸리티 같이 이렇게 헤드가 크고 깨지기 쉬운 클럽은 이렇게 딱딱한 아이언과 클럽을 빼다가 부딪히면 손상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윗칸에 이렇게 꽂아주시면 좋습니다.